오늘 기쁜 소식이 들려왔다. 요즘 물건이 많이 나오고 있는 기회의 땅 대전에서 수강생분이 낙찰을 받으셨다는 소식. 감정가는 십일억 오백만 원, 낙찰가는 팔십이 점 오 퍼센트인 구억 천백오십만 원이다. 요즘 경매법정은 다들 불장이다. 경기가 안 좋으니 이렇게 월세가 따박따박 나오는 다가구나 상가주택의 인기가 높아진다. 금리가 내려가는 것도 한몫한다. 금리가 낮아지면 건물의 가격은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기 때문이다. 이 물건도 무려 아홉 명이 들어왔고 거기서 일 등을 하신 것이다. 상가 한 개와 방 열 개, 상가에는 이쁜 커피숍이 들어와 영업을 하고 있다. 이미 만실로 운영 중인 건물, 월 매출은 육백오십만 원, 순익은 약 이백칠십만 원 정도로 계산된다. 입찰가의 구십 퍼센트 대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잔금시까지 필요한 금액은 일억 천이백만 원, 그리고 만실이 되면 보증금으로 일부 투자금을 회수하니 묶이는 투자금은 오천칠백만 원 정도이다. 과연 누가 오천칠백만 원으로 어떤 투자나 사업을 해서 이백칠십만 원을 벌 수 있을까? 그것도 소유권을 온전히 가지고서 말이다. 이천십구 년식 준신축 건물이라 매도 차익도 보수적으로 삼억 정도 예상된다. 이렇게 경매로 사는 주거용 건물은 수천만 원의 복비도 필요하지 않고 내가 직접 분석하고 사는 것이기에 사기를 당할 일도 없다. 거기에 급매로도 불가능한 낮은 가격으로 사는 것이라 추후 매도 시에도 상당히 유리하다. 더욱이 공실 이슈가 없는 주거용 건물이라는 것이 중요하다. 상업용 건물의 공실 문제는 요즘 너무 심각하다. 안정적인 월세를 원한다면 주거용 건물을 우선 보셔야 한다. 일억으로 안전하게 내 건물을 사는 방법이 궁금하다면 아마다군 블로그를 방문해보세요. 일억으로 건물주 되는 무료 강의도 보실 수 있습니다.